안녕하세요, 함애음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작랜박 두 분의 구성 영상을 들고 왔어요. 바다님과 박선경님 구성이고요. 가격대가 좀 더 적은 바다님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다 개별 판매를 구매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개별 판매 물품은 개인 카톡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다님 구성이고요. 4,000원 맡겨주셨고 소장용 구성으로 해달라고 하셔서 소장용으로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최대 중복 판 스티커만 4장이고 나머지 2장으로 구성을 했고요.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사허월님 출처 1장, 민지님 출처 2장 이렇게 미니 슬로건이 들어가고요. 제 출처 판 스티커 4장이 들어갑니다. 200원어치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 포토카드 보여드릴게요. 제 출처 미니 포토카드 시리즈, 너에게 취해 시리즈, 무광 재질이고 공통 뒷면이에요. 계속 제 출처고 한 장씩 들어갑니다. 이거 홀로그램 재질, 이걸로 공통 뒷면이고요. 구아님 출처가 들어갔는데 이거는 전부 소장만 부탁드립니다. 호이님 출처, 이게 구아님 출처, 출처 기재를 잘 못 받았던 걸로 기억을 해서 호이님 출처로 남기도록 할게요. 이거 5장은 무광 재질이고요. 영희님 출처, 이건 2장 들어가고 무광 재질입니다. 이렇게 해서 바다님 구성이었고요. 박선경님 구성이고 10,000원을 맡겨주셨고요. 원하는 구성 따로 말씀을 안 해주셔서 훨씬 더 푸짐하게 구성을 해드렸어요. 10,000원치고 정말 많이 들어간 편이고 꺼내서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포토카드 먼저 보여드릴게요. 제 출처 미니 포토카드 시리즈가 들어가고요. 배송비 포함 10,000원 이상 구매하셨기 때문에 제 쿠폰도 한 장이 들어갑니다. 제 출처 너에게 취해 시리즈 들어가고요. 무광 재질이고 공통 뒷면입니다. 제 출처고 한 세트씩 들어가요.
이건 홀로그램 재질이고요. 공통 뒷면입니다. 정민이 출처 반세트 들어가고 찬님, 준희님, 빈다빈다님 공동 출처 반세트 들어가요. 제 출처 엽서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마시멜로우 재질이에요. 제 출처 책갈피 시리즈 들어가고 만약 재판하시면 꼭 4장 묶어서 1,000원으로 재판 부탁드립니다. 이건 민지님 출처 미니 슬로건 들어가요. 시아님 출처 단면 시리즈 엽서가 들어가고 소장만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번에 엽서 소량 발주를 할까 생각 중이에요. 하고 싶은 재질이 있어가지고. 이거는 시아님 출처 미니 손거울이고요. 이것도 소장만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박선경님 구성이었고요. 이렇게 두 분의 구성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 현재 제작 랜박 계속 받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매해주셔서 감사합니다.